매일 아침 완벽하고 편안한 면도를 꿈꾸시나요? 브라운 전기면도기 시리즈9 PRO Plus가 정답. 혁신적인 기술과 스마트한 관리 시스템으로 아침을 바꿔줄 프리미엄 면도기를 만나보세요. 브라운 시리즈9 PRO Plus는 피부는 편안하게, 저녁까지 깔끔하게를 약속하니까요. 최대 -0.01mm까지 밀착하는 4단계 멀티 커팅 시스템으로 불필요한 반복 없이 깔끔한 면도를 선사하죠. 1분당 최대 210만 번 커팅 액션을 자랑하는 싱크로소닉 테크놀로지는 수염을 빠르게 모아 효율적인 면도를 도와줘요. 브라운만의 10가지 각도로 움직이는 스위블 헤드는 턱선, 목선 등 닿기 힘든 굴곡에도 완벽하게 밀착. 정밀 스위치로 헤드를 고정하면 까다로운 부위까지 꼼꼼하게 면도할 수 있어요. 스킨가드가 피부 찝힘을 방지해 자극 걱정 없이 편안한 면도가 가능하고요. 오토센스 테크놀로지는 수염 밀도를 파악해 모터 파워를 자동 조절, 두꺼운 수염엔 강력하게, 얇은 수염엔 부드럽게 맞춤 면도를 제공한답니다. IPX8 등급 방수로 건식, 습식 면도 모두 오케이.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어 위생적이에요. 특히 6in1 세척 충전 스테이션은 터치 한 번으로 면도날 수명 보호, 성능 최적화, 세척, 건조, 충전까지 한 번에 해결해주니 정말 편리하겠죠. 레몬 오일이 첨가된 브라운 전용 세정액으로 2개월마다 세척하면 늘 새것 같은 절삭력을 유지할 수 있고 면도날은 18개월마다 교체하면 돼요. 세척 및 교체 시기는 디스플레이 아이콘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다는 점. 브라운 시리즈9 PRO Plus로 매일 아침 완벽한 면도를 경험해보세요. 혁신적인 4단계 멀티 커팅 시스템, 스마트한 오토센스 스위블 헤드, 6in1 세척 충전 스테이션, 최대 5년 무상 AS와 IPX8 방수까지. 피부 자극 없이 깔끔한 면도, 수염 밀도에 맞춘 맞춤 면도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살짝 엿볼까요? 처음엔 가격 때문에 망설였지만 써보니 왜 프리미엄 라인인지 알겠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오토센스 기능이 수염 밀도에 따라 알아서 파워를 조절해주니 두꺼운 수염도 힘들이지 않고 부드럽게 면도된다는 후기가 인상적이네요. 건식 면도 시 피부 당김이나 자극이 없고 습식 면도를 하면 더 부드러운 느낌이라는 의견도 있었고요. 세척 스테이션은 위생적인 관리를 도와 면도기 수명을 연장해주는 필수템이라는 의견도 있었답니다. 면도 후 피부 트러블 걱정이 사라졌다는 분도 계셨어요. 브라운 시리즈9 PRO Plus 면도 고민을 해결해줄 거예요.